전부자의 다육사랑입니다. 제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 제가 보여주는 이 영산홍이 있는 곳은 어저께 보여드렸던 자그마한 화단이 있는 안쪽 집입니다. 아, 여기는 지금 이렇게 경계선 담벼락을 쌓아 놓은 곳에 돌더미에 있는 영산홍들이에요. 영산홍이 보면 나무의 크기에 비해서 꽃이 좀 적죠. 그걸 제가 작년에 그 영산홍을 그냥 두기만 했는데 너무 커서 이거 제가 전지를 했는데요. 이 영산홍이 조금 있으면 이제 꽃이 질 거잖아요. 유월 넘으면. 예, 저희가 다육이를 키우는 것도 물을 주는 시기가 있고, 어, 저 적심 삽목을 해야 되는 시기가 있듯이 모든 관엽수에도 시기가 있는데 여, 영산홍도 똑같았어요. 어, 유월, 칠월에 꽃이 지고 나서 바로 요거를 제가 전지를 해줬어야 되는데 가을에 전지를 한다고 생각해서 전지를 안 했었고요. 어, 시월 달 마지막 잔디 정리를 할 때 이거를 시월 말에 전지를 했더니 작년만큼 꽃이 안 폈어요. 어, 그 이유가, 음, 얘가 칠, 팔월이 지나면 어, 상순의 꽃봉오리를 이미 잉태를 하고 있다네요. 그런데 제가 시월 말에 예, 전지를 하면 안 된다 하는데도 너무 커서 전지를 부탁을 드렸더니, 어, 꽃이 위에 부분 보면 이렇게 초록초록 잎만 있고요. 이렇게 밑에 부분은 꽃이 있어요. 그래서 어, 뭐 많이 키우고 오래 키우셨던 분들이나 전지를 직접 하셨던 분들은 다 아실 것 같아요. 근데 어, 제가 요거는 이제 작년에 경험이 이제 없어서 작은데 키우기만 했지 이렇게 큰 나무를 전지할 생각은 안 했던 거라 전지를 타이밍을 놓쳐서 올해는 작년보다 꽃이 사분의 일 정도 폈다고 보여져요. 그래서 어, 우리 또 다육이도 키우고 정원이 있으시고 또는 새롭게 이렇게 키우시는 분들은 이거를 어, 참고하셨으면 하고 제가 오늘 화면을 이렇게 띄워드리고요. 저는 오늘 나와서 이렇게, 에, 지금 보면 잔디밭이에요. 음, 나와서 오전에 지금 해갖고 잔디풀을 다 뽑았고요. 예, 잔디풀을 이렇게 뽑고 나니까 여기가 남향집인데도 불구하고 약간, 어, 위에 지금 펜스를 쳐놨어요. 어, 펜스를 쳤더니 어, 여기 보면 잔디가 안 자랐어요. 잔디를 작년에 재공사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그래서 아주 펜스를 쳐놓은 이렇게 이렇게 그 아주 저 어, 완전히 그늘 밑에 펜스를 쳐놓은 곳은 이렇게 제가 다시 작년에 시공을 해서 이렇게 그냥 자갈돌을 갖다 깔았어요. 그러니까 자갈을 깔지 않으면 맥문동이나 이런 그 그늘에서 크는 화초를 키워야 하더라고요. 네, 제가 이렇게 이제 오늘 오전에 나와서 잔디를 이렇게 다 풀을 뽑았고요. 그 이 풀도 그냥 뽑으려니까 굉장히 힘이 들었어요. 그래서 제가 여기를 보여드리고 잔디 관리하는 걸 또 살짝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보시면 여기 지금 잎이 넓은 식물들은 어, 미리 일주일 전쯤에 약을 쳐놨어요. 그래서 일주일 전에 이렇게 약을 쳐놨더니 잎이 넓은 아이들은 지금 이렇게 음, 말라서 조금 고사를 하고 있어요. 근데 이게 보기 싫어서 정리를 이제 하거든요. 근데 요게 농약상에 가시면 어, 잔디 키우시는 분들은 봄에 한 번, 가을에 한 번, 아니면 싹이 나오기 전에 미리 이거 약이 치는 게 있더라고요. 그 세잎크로바하고 잎 넓은 거하고는 어, 약을 한 번에 치면 돼요. 근데 제초제 치시면 안 되잖아요. 그 인체에도 해가 있고 제초제 치면은 잔디도 다 죽어버려요. 그래서 저는 이번에 이렇게 세잎크로바하고 그 잎이 넓은 것만 이렇게 죽는 약을 쳐서 이 약으로 일단 이렇게 해놓고 그 다음에 풀을 제거하고 그 다음에 제가 서양 잔디를 오늘 뿌리고 있어요. 씨앗을. 여기 보시면 여기가 지금 서양 잔디 씨앗이에요. 그, 이 서양 잔디 씨앗은 어, 뿌려, 이제 한 상온이 이십 도 정도 이상일 때 뿌려주면 어, 우리 잔디보다 잔디가 이쁘게 파랗게 잘 나오는데, 어, 이 잔디에 또 단점이 있더라고요. 우리 잔디를 심었을 때 우리가 잎이 넓은 약을 뿌려주면, 어, 죽는데, 어, 서양 잔디를 뿌리면 이 아이도 같이 죽는다고는 해요. 근데 지금 잔디가 상태가 너무 안 좋아서 오늘 요 서양 잔디 씨를 좀 뿌려줄 거예요. 음, 색깔은 이렇게 생겼어요. 이렇게 티가 나게 그 이것을 이렇게 뿌려주면, 어, 지난 가을에 뿌려놓은 게 저쪽에 있는데, 어, 잘 나더라고요. 잘 나는 거는. 이제 이거를 심어주면은, 음, 이제 그 약을 뿌리지 못하고 잔디를 그냥 깎기만 해야 되는 건 맞아요. 근데, 어, 이게 그 한겨울에도 이 잔디 씨가, 어, 보니까 죽지 않고, 음, 겨우내 파란 싹을 그냥 가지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혹시 잔디를 많이 가꾸시거나, 어, 집에 여기 필요하신 분들은 요 서양 잔디씨 사서 한번 심어 보시라고 제가 이렇게 영상 찍었고요. 어, 저는 또 다른 잔디밭을 또 뒤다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어, 혹시 도움이 되셨으면 하고 영상 찍었습니다. 감사합니다.